토목기사 응용역학 과목 중에서 시험에 적용되어질 수 있는 몇 가지 유용한 정보의 꿀팁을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요. 자, 사람 이름으로 된 답안 유형이 되겠습니다. 어떤 계산 문제가 아니고요. 자, 토목기사 필기시험 응용역학 과목에서 이제 세 명의 사람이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는데, 자, 피에르 바리뇽, 예, 바리뇽이라고 그러죠. 예, 바리뇽의 정리라고 보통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떤 이제 모멘트라는 것이 힘 곱하기 거리의 개념이죠. 곱하기 거리의 개념. 그래서 이제 어떤 각각의 힘에 대한 모멘트의 합, 분력에 대한 모멘트의 합과 하나의 힘, 합력에 대한 모멘트의 합이 같다라는 원리를 이야기한 거죠. 그래서 힘 곱하기 거리 중에 이 거리, 즉 합력의 위치를 구하는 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멘트가 나오면요. 바리뇽의 정리, 바리뇽, 자, 이런 말을 찾아주시면, 사람 이름을 찾아주시면, 자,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맥스웰의 정리라고 하는데요. 자, 베티 맥스웰의 상반 정리라고 흔히 표현하고 있는데, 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두 개의 단순보가 있습니다. 두 개의 단순보가. 자, 이때 이제 하중이 작용하게 되면 구조물에 휨 변형이 들어온다, 이런 얘기죠. 자, 휨 변형이 들어올 텐데, 하중이 작용하면 구조물에 휨 변형이 들어올 텐데, 두 가지의 이제 실제 구조물의 역계와 가상의 역계의 관계예요. 그러면 이 위에 있는 구조물에서 이쪽 방향에 발생할 수 있는 이 처짐과 요 반대쪽의 처짐의 관계, 아래쪽 구조물에서 힘이 작용했을 때 요 처짐과 요 처짐의 관계를, 자, 힘과 반대쪽 거리의 곱, 힘과 반대쪽 거리의 곱을 같다라고 이야기한 거죠. 자, 이렇게 두 개의 구조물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가상의 역계와 실제 역계의 처짐, 처짐각의 관계 이런 걸 묻는다면 맥스웰의 정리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맥스웰이라는 말이 없다면 베티라는 말을 찾아주시면 되겠고요. 흔히 서로 관계다, 서로 반대되는 관계다라고 해서 상반작용이라고도 합니다. 상반작용의 원리라고 부르는데요. 자, 상반작용의 원리, 베티의 정리, 맥스웰의 정리, 서로 다른 두 개의 구조물의 역계에 대한 변위에 대한 내용이 묻는다면, 자, 이런 단어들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베티, 맥스웰의 상반작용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또 하나 이제 유명한 사람이 있죠. 이제 카스틸리아노라고 합니다. 카스틸리아노. 이탈리아의 이제 천재 기사였는데 어떤 탄성 변형 에너지를 편미분한다고 그러죠. 편미분했을 때 두 가지의 정리가 나와요. 자, 두 가지의 정리가 나왔는데 제1 정리가 있고요. 제2 정리가 있습니다. 제2 정리. 자, 제1 정리는 힘에 대한 정리예요. 힘에 대한 정리. 어떤 individual, 개개에 대한 힘에 대한 정리는, 자, 변위를 미분했을 때, 힘에 대한 정리는 변위를 미분했을 때, 편미분했을 때 하중이 된다라는 정리고, 제2 정리는 반대예요. 자, 델타 변위에 대한 내용인데 힘을 하중을 편미분하면 특정 위치에서 변위가 된다라는 이론입니다. 물론 실용적으로 많이 써먹는 것은 자, 제2 정리가 되겠죠. 제2 정리가 많이 쓰여집니다. 시험에서는 이제 1정리, 2정리를 구분할 수 있느냐라는 형태의 문제를 묻는데요. 1정리 쪽으로 출제를 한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실제 시험에서 시험과는 무관하게 카스틸리아노의 정리를 이용했을 때 에너지를 이용해서 하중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특정 위치에서의 변위, 처짐이 된다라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자, 카스틸리아노의 정리, 핵심적인 용어는 편미분이 되겠습니다. 편미분. 자, 이 기호가 이제 라운드, 이 기호가 편미분에 대한 기호죠. 편미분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 카스틸리아노의 정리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 편미분해서 구조물이 0이 되는 순간에, 자, 구조물이 가질 수 있는 최소한도의 일, least work, 그래서 최소일의 정리라고도 부릅니다. 그럼 이 최소일의 정리는 편미분은 0을 이용해서 부정정 구조를 해석하는 원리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최소일의 정리, 최소일의 원리 이렇게 대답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카스틸리아노는 이제 두 가지 시험 문제 유형이 있다는 거예요. 자, 바리뇽이라는 사람, 베티 맥스웰, 자, 카스틸리아노, 자, 세 사람의 이름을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관련된 예제를 한번 볼까요? 자, 모, 라미, 카스틸리아노, 바리뇽 이런 사람 이름을 묻고 있죠. 동일 평면상의 한 점에 여러 개의 힘이 작용하고 있을 때, 자, 여러 개의 힘에 대한 모멘트의 합은, 각각의 모멘트에 대한 합은 합력의 모멘트와 같다. 같다. 자, 힘 곱하기 거리의 원리, 거리, 위치를 구하는 원리죠. 자, 바리뇽의 정리. 자, 바리뇽이라는 사람 이름을 체크해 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지문에서 자, 이런 사람은 관심이 없죠. 그러면 이제 카스틸리아노라는 사람이 답이 되려면 편미분이라는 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바리뇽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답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상일의 원리, 카스틸리아노의 정리, 최소일의 정리, 베티의 법칙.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그러면 카스틸리아노의 정리가 답이 되려면 편미분이라는 말이 있어야 되고, 최소일의 정리라고 하면 편미분했을 때 구조물이 최소한도에 할 수 있는 일이 제로다라는 의미죠. 0이 된다라는 의미가 있어야 됩니다. 가상일의 원리는 뭐 시험에 출제하기 어렵겠죠. 예. 그러면 이제 베티의 법칙, 맥스웰의 법칙. 자, 이제 한번 보시죠. 편미분이라는 말이 있는지. 탄성적이고 후크의 법칙을 따르는 구조물에서 지점 침하와 온도 변화가 없을 때 하나의 역계에 의해 변형되는 동안에 나머지 다른 역계가 하는 외적인 가상일이 변형하는 동안에 PN 역계가 하는 외적인 가상일과 서로 같다. 상반작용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맥스웰, 베티, 상반작용. 자, 이런 말이 있는지 찾아보는 거죠. 네, 여기 있죠. 네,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요점은 편미분이라는 말이 없다는 겁니다. 자, 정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아래 표에서 설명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편도함수. 도함수가 미분이잖아요. 미분. 예. 그러니까 편미분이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럼 카스틸리아노의 정리 이 둘 중에 하나가 답이다 이런 내용이죠. 이때 어떤 strain 에너지 U, 탄성 변형 에너지를 자, 델타에 대해서 변위에 대해서 편미분하게 됐을 때는 힘이 나온다. 이 1정리예요. 1정리. 그럼 이걸 역으로 했을 때 델타 I individual 어떤 특정의 위치에서의 변위는 탄성 변형 에너지를 힘에 대해서 특정의 힘에 대해서 편미분했을 때 자, 변위가 나온다라는 것은 2정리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시험에서 1정리를 묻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힘에 대해서 표현할 때는 1정리, 변위에 대해서 표현할 때는 2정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의 탄성 변형에서 내력이 한 일을 그 지점의 반력으로 1차 편미분을 했는데, 자, 편미분을 했는데 카스틸리아노의 정리죠. 그런데 이것이 0이 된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부정정 구조를 해석하는 원리가 뭐냐고 물어봤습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냥 편미분 보고 곧바로 카스틸리아노의 정리 답을 쓰시면 안 돼요. 이것이 0이 된다라는 것이 있다면 최소일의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정정 구조를 해석하는 원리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발인용, 베티 맥스웰의 상반정리, 카스틸리아노의 정리, 그것이 0이 됐을 때 최소일의 원리. 자, 이런 특별한 계산이 아닌 용어들을 잘 확인해 두신다면 시험에 손쉽게 득점이 가능할 수 있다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